<laughs> 세아 안녕. 세아 안녕. 일어났죠? 음. 세아 안녕. 세아 어딜 봐? 모빌 봐, 세아? 모빌 봤어? 이용. 이용. 아이고. <laughs> 음. 이게 뭐야? 뭐야? 세아 뭐해? 음. 세아 뭐해? 이요. 이요. <laughs> 어? 음. <laughs> 음. 이요. 응. 이요. 음. 음. 띠용. <laughs> 띠용. 세아 뿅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응. 응. 아이고 귀여워.
애기용은 핑크색이고요.
음. 우리 세아. 오늘은 손발톱 짝자. 어, 짝자? 손발톱 깎자. 손발톱 깎아야지. 그지? 음, 음, 좋아? 음, 그렇다고? 음, 손발톱 자르는 날이네요. 음.
건전지.